Snorkel trip.
그러니까 500바트면은 half day.
그니까 반.
안 돼.
아, 이건 full day다.
Full day.
A랑 B는 full day.
Full day 한번 갈까?
Sure. What's the difference between program A and program B?
Okay, program A is now we are here. They go here, Jabang, Hinn Ngam, Koh Yang, Rawi, Adang. Program B, they go is more far. Yeah.
Which ocean is better? Like which ocean has more fish, like coral or
Coral fish, this one is better because this one they go many island. Yeah, but then this one you can just five island. I can see more coral, more fish.
More coral and more fish for full day program A?
Yes, Yeah.
A로 가자.
Longtail 보트로 9명까지 함께하는 투어이고요. 아침 9시 30분 출발이라 9시까지 이곳으로 오라고 하셨어요. 1인당 600바트, 약 26,000원으로 꼬리뻬에 있는 섬 5곳을 가고요. 9시 30분부터 4시까지 진행하는 투어입니다. 이 외에도 다른 종류의 섬 투어가 굉장히 저렴하게 있으니까요. 꼬리뻬 가시는 분들은 꼭 섬 투어 하시기를 추천드려요.
Kitty?
Okay. Yeah, okay. And do you have the national park ticket?
Oh, we have it in our room.
Okay, tomorrow you bring it with you.
Bring it?
Yeah.
아, 오케이, 오케이.
갖고 오래?
어, 저거 버리면 안 되나 보다. 아. What happens if we throw them away? What happens if we don't have this? We pay again?
Have to pay.
영수증 안 갖고 영수증 따로 없나?
This one for the national Okay,
오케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Yeah, tomorrow 9 o'clock come here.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omorrow night.
ขอบคุณค่ะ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Thank you. 가자, 가자.
섬 투어 당일, 놀기 딱 좋은 날씨예요. 짜잔! 우리의 보트입니다. 흐려서 하늘은 조금 덜 예쁘지만 이런 날씨가 놀기 훨씬 좋은 거 아시죠? 안전하고 신나게 놀아볼게요. 첫 번째 스노클링 포인트, 짜방에 도착했어요. 배들이 줄지어 서 있죠? 스노클링 하실 때는 부표로 표시해 놓은 곳 안쪽에서 하시면 돼요. 그리고 바다에 들어가시기 전에 우리 배가 어떤 배인지 꼭 한번 확인해 주세요. 드디어 꼬리뻬에서의 첫 다이빙 시작해 보겠습니다. 두근두근 오랜만인데 잘 들어갈 수 있을까요? Let's go! 와, 핑크색, 보라색 산호들 보이시나요? 이곳 짜방은 산호가 예뻐서 그런지 어떤 투어를 하셔도 포함되어 있더라고요. 저기 앞에 깃대돔, Moorish idol을 따라가 볼게요. 깃대돔은 평생을 하나의 짝과 함께 한다고 해요. 잘생기기만 한 줄 알았는데 너무 로맨틱하죠? 아, 또 엄청 큰 깃대돔이 오고 있어요. <laughs> 다시 키티 입수. 오랜만에 다이빙이라 폼이 엉망이네요. 그래도 태국의 몰디브인 꼬리뻬 오래오래 간직하려고 촬영도 많이 해봤어요. 다시 봐도 알록달록 정말 예쁘네요. 다만 아쉬운 점은 짜방의 수심이 깊기 때문에 해수면에서만 보면 예쁜 산호색이 다 안 보인다는 거예요. 이제 짝꿍도 따라가서 찍어볼게요. 짝꿍 입수! 저는 파닥파닥거리는데 여유롭게 잘 들어가죠? 와, 깊게도 들어가네요. 그래도 따라가 볼게요. 키티도 입수! 짝꿍이 있는 곳으로 가면 누가 있을까요? 짜잔! 니모 발견! 니모 4마리 보이시나요? 키티도 가야지. 니모야, 내가 간다. 슝! 다이빙 할 때마다 자주 만나는 니모이지만 언제 봐도 늘 반가운 것 같아요. 핑크핑크하고 보라보라한 짜방의 모습 보셨으니 이제 다음 스노클링 포인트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곳은 두 번째 스노클링 포인트인 꼬양입니다. 방금 보신 짜방과는 다른 곳인 게 눈에 확 보이시죠? 수심이 얕고 물이 굉장히 투명해요. 물이 맑고 산호, 바위가 많이 있어서 마치 계곡에 온 듯한 느낌이 드는 곳이랍니다.
물고기가 떼지어가는 모습도 투명하게 잘 보이죠? 스노클링 할 때는 물이 맑아서 너무 좋았는데 영상으로 보니 산호가 알록달록하지는 않아서 그런지 무슨 메두사 머리 같아서 예쁘진 않네요. 그래도 저희랑 한번 꼬양 둘러보실까요? 먼저 나비고기 보이시나요? 나비고기는 보통 둘씩 짝을 지어 커플로 생활을 한다고 해요. 한 마리 발견하고 나면 꼭 짝꿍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니모 친구 도리로 알려진 블루탱이에요. 요 블루탱의 성격은 마치 영화에서처럼 엉뚱하다고 하고요. 물고기계의 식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온순하고 소심하지만 밥때가 되면 흥분하고 공격적이 된다고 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꼬리뻬에서 만난 물고기들은 다들 덩치가 좀 있었어요. 작고 아기자기한 느낌보다는 좀 더 크고 웅장한 느낌의 물고기와 산호들이 많았답니다. 자연 환경이 잘 보존된 것 같아서 다행스럽긴 하더라고요. 혹시 물고기가 밥 먹는 소리 들어보셨나요? 서걱서걱, 사각사각. 신기하죠? 이제 꼬양을 떠나 다음 섬인 꼬잉감으로 가볼게요. 이곳은 몽돌로 이루어진 섬이고요. 사진 찍으라고 10분 주시더라고요. 앉아서 포즈를 취해보려고 했는데 요 돌멩이들이 너무 뜨거웠어요. 이제 네 번째 섬인 꼬라위로 한번 가볼게요. 이곳에서는 점심 식사도 하고요. 조금 길게 머물렀어요.
동영상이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Koh Lipe full day island tour. 사람들이 웅성웅성 모여있길래 왜 그런가 가봤더니 날다람쥐가 있더라고요. 저 위에도 있어. 두 마리 있어.
와, 저거는 보기 힘든 건데.
날아! Fly! <laughs> 날아! 날라고! 날아봐! 3, 2, 1, go! 에이씨. 그래도 봤다. 울창한 숲과 푸른 바다가 있는 꼬라위에서 national park 티켓을 확인하니 준비해 두시고요. 이제 점심 식사하고 쉬다가 다음 스노클링 포인트로 이동할게요. 아직도 붙어있는 저 날다람쥐. 나는 거 한 번만 보여주지. 궁금한데. 날다람쥐 나는 모습이 궁금하긴 하지만 이제 다시 스노클링하러 가볼게요. 이곳 바닷속은 어떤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물은 투명하고 깨끗하죠? 근데 산호가 목이버섯 같아요. <laughs> 이번에는 짝꿍을 따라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와, 인어왕자 같다. 근데 여기도 목이버섯 밭이에요. <laughs> 요 목이버섯 같이 생긴 산호들 틈새 틈새에 물고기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짝꿍이 바다에서는 시력이 굉장히 좋아요. 물속에 내려가 있길래 성게를 보는 건가? 왜 저러고 있지? 하고 따라 내려가 봤어요. 아, 니모가 있어요. 아웅, 귀여워라. 이제 저희 양아치 커플의 바닷속 생쇼가 시작됩니다. <laughs> 한 명이 먼저 들어가서 이렇게 니모를 찍고요. 숨이 다 찰 때쯤 우당탕 쿵당탕 <laughs> 바톤 터치.
한 번 더 도전! 이번엔 짝꿍이 먼저 촬영을 시작했고요. 아, 짝꿍이 숨차다. 오빠 카메라 나 줘요. 다시 우당탕 쿵탕탕. 이제 제가 이어서 니모를 쭉 찍었어요. 니모야, 내가 이렇게 아낀다. 이곳도 이렇게 얕은 곳은 바위가 많아서 계곡 느낌이 강하고요. 모래가 까만색이 섞여서 특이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제 기억에 남는 요 녀석. 한참을 같이 놀아주더라고요. 이 녀석의 이름은 checkerboard wrasse, 놀래기과라고 해요. 신기하게도 바닷속 생물 중 일부 개체는 자연스레 성전환이 이루어진다고 하는데요. 이 녀석이 바로 그중 하나입니다. Checkerboard wrasse 암컷은 성장하면서 수컷으로 성전환을 한다고 해요. 신기하죠? 이 녀석 성격은 원래 활발한가 봐요. 해수어항에서 키우면 밖으로 뛰쳐나오는 아이라고 하네요. 어떤 분들은 이 녀석의 성격을 nasty하다고 표현하는 분들도 있는데 저랑 논 게 아니고 공격한 건가 싶기도 하네요. 도망가지도 않고 가까이 잘 오길래 혹시나 잡힐까 싶어 손을 뻗어봤는데 잡힐 듯 말 듯 또 잡힐 듯 말 듯 요리조리 잘 빠져나가더라고요. 도망갈 법도 한데 저랑 짝꿍한테 계속 왔다 갔다 해서 요 녀석이랑 아주 잘 놀았어요. 하루의 섬 투어인데도 다 같은 꼬리뻬 바다가 아니죠? 이동 시간이 길지 않은데도 모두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게 태국의 몰디브라는 말이 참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예쁜 바다 보시면서 마지막 스노클링 포인트인 꼬아당으로 가볼게요. 물이 깊어지니 뿌옇고 탁해 보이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저기 니모가 있어요. 그동안 제가 만났던 니모는 말미잘에서 떨어지지 않았는데 요 녀석은 혼자 있다가 생전 처음 보는 말미잘? 산호? 그 안에 몸을 이렇게 숨기더라고요.
이렇게 가까이 가야 예쁜 바다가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프리다이빙 정말 잘 배운 것 같죠? 이곳 꼬하당의 바다는 한마디로 요약하면 스머프 산호인 것 같아요. 짝꿍은 아닌 것 같다고 하는데요. 어찌됐건 모든 바다가 다른 모습이라는 거, 그게 중요한 거 아닐까요? 우리 짝꿍 놀다가 앞에 있는 수박 발견했어요. 누가 먹다 버렸나 봐요. 근데 물고기가 수박을 먹네요? 여기 꼬리빼는 물고기 밥 주는 거는 금지예요. 요 물고기 원래 빵 주면 엄청 달려드는 그 물고기거든요. 아, 이 녀석 이름을 안 찾아봤네. 요 녀석의 이름은 Sergeant Major라고 해요. 원래 빵이나 크래커를 주면 몰려드는 녀석인데 꼬리빼에서는 섬투어 전에 먹이를 주지 말라고 하셨어요. 먹이를 주는 행동은 바다 환경에 좋지 않다고 해요. 물고기들이 산호에 붙은 해조류를 먹어야 하는데 사람들이 주는 먹이를 먹으면 이 해조류에 뒤덮여서 산호가 죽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 걸 보면 태국에서 환경 보존을 더 잘하는 것 같네요. 필리핀에서는 현지 가이드와 투어할 때 빵이나 크래커를 준비해 주셨거든요. 저희도 이제 산호에게까지 영향을 끼치는 걸 알았으니 요 영상 이후로는 물고기에게 어떤 먹이도 주지 않겠습니다. 이제 full day 프로그램 A 섬 투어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꼬하당 바다 보실게요. 안전하고 즐겁게 잘 다녀왔습니다. 오늘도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